용현입니다. 자, 얼룩이 갑시다. 얼룩이. 제가 영상 하나 올렸죠. 얼룩이 그리고 바이러스 이걸 다르게 보라고. 다르게 보라고. 자, 얼룩이에 관여하는 건, 자, 얼룩이는 근본적으로, 자, 식물이 약해진다. 약해져서 이제 무언가 못 먹는다. 자, 이렇게 표현을 했죠. 자, 그 첫 번째가 이제 뿌리를 더 풀어줘야 된다. 얼룩이 나온 농가는 진짜 아따 마 나 모르겠다 하고 골무를 한 두 번 넣어보세요. 그러면 <laughs> 어떤 팡 결과가 나올 겁니다. 물론 지금 수확할 열매가 너무 크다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마세요. 팡 터질 확률이 있으니까. 아무쪼록 그게 먼저고, 그 다음 발근제. 발근제에다가 첫째, 자, 이건 단백질입니다. 단백질. 자, 단백질을 간주해보고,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미리근 판매하죠. 기본적으로 미리근에다가 그게 이제 동물성 일반 미량요소예요. 거기다가 요거 HP 미량요소, 이게 일본 제품이고, 망간, 붕소, 철, 구리, 아연, 몰리브덴 이런 게 좀 더 많이 들었는 제품이에요. 요런 걸 쓰면 잎색이 좀 더 진해진다. 요런 느낌. 그리고 첫째는 발근제고, 둘째는 좀 더 높은 미량요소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단백질이에요. 단백질 올캐치. 자, 이것도 단백질인데, 근데 단백질만 봤을 때는 올캐치가 나은 것 같고, 나는 제가 들르긴 들랐는데 옆면 쪽으로 하면 좀 나았던 것 같아요. 자, 아무쪼록 이런 느낌. 자, 그러고 바이러스. 바이러스는 개념이 달라요. 바이러스는 우리 감기처럼 좀 더 내병성의 그런 느낌. 그리고 기본 원리는 똑같아. 식물을 튼튼하게 해야 돼. 그 다음 벌레. 자, 충, 온실이랑 이 뜨물이랑 이 총채 이런 걸 잡아내야 되고. 자, 그리고 소독 개념. 이게 지금 식물 추출물로서 이게 따보면 이게 알코올 냄새 좀 나요. 자, 이런 식으로 아예 소독하는 느낌, 이런 것도 괜찮아요. 자, 이상입니다.